안녕 여러분. 오늘은 블루 하와이라는 칵테일을 만들어 볼 거야. 이건 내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칵테일이야. 먼저 이 칵테일은 글라스에 얼음을 채워줄게. 글라스를 chilling하고 이 칵테일은 글라스에 있는 chilling한 얼음을 버리지 않을 거야. 얘는 쉐이커가 필요해. 화이트럼 1과 2분의 1온즈 45ml 넣어줄게. 파인애플 주스도 1과 2분의 1온즈 45ml 넣어줄게. 예쁜 색을 내줄 블루큐라소 1온즈 넣어줄게. 레몬주스도 1온즈 넣어줄게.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strainer랑 캡을 결합해 놓은 다음에 이 안에 고여있는 물을 버려줄 거야. 그 다음에 다시 캡이랑 strainer를 열어서 얼음을 가득 채워줄게. 이 칵테일은 완성했을 때 거품이 조금 나야 돼서 shaking을 많이 흔들어줄게. 그럼 지금부터 나랑 신나게 흔들어보자. 손이 시려울 만큼 shaking을 열심히 해주고 잔에다 따라줄게.
어때? 색이 참 이쁜 칵테일이지 않아? 벌써부터 나도 빨리 마시고 싶은데 오늘도 영상 재밌게 잘 따라왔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줘. 안녕.